좋은아침. 아우, 요 작은 꽃모라는 또 뭘까요? 아, 너무 이쁩니다. 아우, 정말 색깔도 이뻐라. 안녕. 안녕. 또, 안녕. 아유, 이뻐라. 아유, 이뻐라. 너무 예쁜 색깔. 아우, 아우, 정말. 오늘 날씨가 좀 흐리지만 아주 포근한 아침이었답니다. 포인세티아에 묻혀서 아유, 천국입니다. 아, 너무 좋습니다. 아우, 아침엔 스토크 향이 아주 강하게 나온답니다. 또, 어머나, 또 뭔데? 이렇게 꽃피는 애는 또 뭘까요? 다육이 키가 쭉 올라가더니만 작년에도 올해도 겨울에 꽃이 핀답니다. 아, 오늘도 멋진 날 만들어 보세요. 얼른 치워볼게요. 안녕. 밖에 날씨 좀 봐.